자, 절벽에서 도라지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싹대가 아주 굵었는데 여기 보시면 국수입니다. 이 절벽에 타고 들어갔는데 절벽을 이 안에 있는 흙을 잘 걷어내면 도라지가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잔뿌리 상태도 좋고요. 오늘 이놈을 주시니 너무 감사하고, 이 밑에 절벽이 아찔합니다. 지금 저 밑에 어휴, 떨어지면 그냥 가요. <laughs> 가는데, 자, 이 밧줄이 저를 지탱 잘 해주기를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중입니다. 이렇게 잘 묶었고요. 이거 완전히 수직 절벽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. <laughs> 무섭습니다. 하여튼 잘 작업하겠습니다. 자, 제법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바위가 워낙 좀 좁다 보니까 그 속에 이렇게 잔뿌리들을 좀 많이 키우면서 큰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저 안쪽에까지 들어갔는데 저 안쪽에 흙을 얼만큼 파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. 저 안쪽에 흙을 한번 최대한 좀 파내 보겠는데, 보이지가 않으니까 좀 너무 어렵네요. 좀 보이면은 편안할 텐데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해보는데, 나무 뿌리가 하나가 같이 안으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 나무 뿌리도 좀 확인도 해야 되고, 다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다 나왔습니다. 이게 뭐 대략 중짜 정도 되는 그런 도라지인데 결국에는 이게 끊어졌습니다. 여기가 전부 다 그 공간이 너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여기 보면 이런 부분은 지금 납작하거든요. 이 바위 속에서 납작하면서 지금 자기 몸을 키웠어요. 여기 이런 데도 지금 여기 안 끊어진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납작한데 지금 그대로 지금 나왔고요. 끝에서는 요건 지금 끊어지지가 않은 끝부분인데도 이게 더 이상 자라지를 못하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뭉쳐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조금 잔뿌리가 끊어졌고요. 끊어졌고, 여기가 이제 본뿌리인데 여기가 좀 많이 끊어졌습니다. 여기를 좀 살렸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아쉬워도 뭐 어쩔 수 없고요. 요거는 뭐 그래도 중짜 정도는 되는 훌륭한 도라지입니다. 자, 모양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요. 이 어깨 짚은 요런 잔뿌리가 이렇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. 이 어깨 짚은 잔뿌리가 도라지는 반드시 있는데 이 잔뿌리가 보통 밑에가 이렇게 커나가면 이 잔뿌리는 그렇게 많이 크지 않거든요. 근데 이것조차도 이렇게 막 커온 걸로 봐서는 이 밑에가 더 이상 자랄 만한 환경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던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잔뿌리들을 키우는 겁니다. 이것도 지금 그래 커야 될 잔뿌리는 아닌데 이게 메인 잔뿌리가 돼버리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도라지의 모양이 약간 변형이 되는 거죠. 네. 좋은 구경했습니다. 그나저나 뭐 밧줄을 많이 내리진 않았는데 그 90도 수직 절벽에 내려가서 거기서 매달려서 작업을 하니까 이 허벅지 쪽에 피가 안 통해 가지고 계속 쥐가 나요. 그래서 두 번을 올라와서 쉬다가 다시 내려가서 결국에 마지막에 작업을 하고 왔는데 인내심 싸움에서는 제가 좀 진 것 같아요. 이제 그거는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. 이런 잔뿌리가 끊어지는 그런 쪽에서는 제가 힘들으니까 이제 제가 <laughs> 지는 거죠. 하여튼 오늘도 이런 좋은 도라지 구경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